저 지금 들어왔는데 약간 손이랑 여기에 각설이처럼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얘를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옷 빤 거를 정리하는데 갖고 오고 싶은 옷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티셔츠도 두 개 입고 바지도 지금 두 개 겹쳐 입었거든요. 저 친구들이 라티나 라운지 이용권 기프티콘으로 보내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 먹어볼게요.
내리실 땐 승무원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두고 내린 짐은 없는지 다시 한번.
저 숙소에 도착했는데 뭔가 너무 폐허 같고 뭔가 사람의 흔적이 있는데 사람도 없고 화장실이 일단 너무 더러워가지고 쓰려고 했는데 못 쓰고 있거든요. 뭔가 그리고 문이 다 열려 있는데 문이 다 열려 있어요. 어떻게 문을 이렇게 다 개방하고 다니지? 저 반대방은 침대에 벌레가 너무 많아요. 뭐지 진짜?
Which one?
오. 여러분, 제가 아까 싫다고 말한 이 방이 제 방인데 와서 자세히 보니까 벌레가 아니고 나뭇잎이었어요. 그래도 다행. 그리고 여기 주인 선생님과 대화를 나누고 나니까 조금 괜찮아져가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요, 스텔라. 여기가 저의 에어비앤비 임시 숙소입니다. 자, 일단 폰을 개통하려고 시내 쪽으로 나왔어요. 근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여기 city에서 무슨 이민자 반대를 위한 시위? 이거랑 이민자 반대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시위를 한다는 <laughs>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무서운데 <clears throat> 진짜 무섭다. 여기 막 호주 국기 든 사람들 더 돌아다녀요. 근데 저는 뭔가 호주가 엄청 chill하고 여유로운 나라라서 이런 정치 참여도는 좀 낮을 줄 알았는데 어쨌든 자기의 이해관계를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주말에. 약간 의외예요. 제 편견이었어요. 근데 어쨌든 진짜 곳곳에 막 국기 들고 그런 막 This is our city 이런 팻말 든 사람들이 막 너무 많아가지고 개 쫄려요.
And how do you say your name? Sarah?
세림.
Serim?
Yeah. 저 오늘 오후에 집을 보기로 해서 그 동네로 넘어왔어요. 저 방금 inspection을 하나 보고 왔는데 진짜 너무 전능한 게 그 집 주인분이랑 얘기하다가 막 물 수압, 막 변기 잘 내려가는지 이런 거 확인을 안 한 거예요. 근데 뭔가 다시 들어가서 말하기가 조금 아직 머쓱해가지고 그냥 가고 있어요. <laughs> 근데 집 자체는 너무 좋아서 다른 집 한 두세 개만 더 보고 일단 이분한테 살고 싶다고 말을 해보려고요. 저 여기 근처에 있는 마트에 왔어요. 막 음식 식당 찾아서 돌아다니기도 너무 귀찮고 그냥 마트에서 대충 먹고 오늘은 자려고요.
집에 왔는데 집이 진짜 너무 깨끗해져 있어서 이 집에 대한 호감도가 갑자기 상승했어요. 이 풍경도 예뻐 보임. 아까 숙소 들어와서 요거트만 먹고 바로 씻고 진짜 거의 기절했거든요. 뭔가 비행기에서도 못 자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그랬더니 너무 졸려가지고 완전 기절해서 잤고, 근데 뭔가 배가 별로 안 고파요. 왜지? 브리즈번 이틀 차입니다. 지금은 이따 집 들어가기로 했는데 그거 보증금을 현금으로 내야 돼서 ATM 가서 돈 좀 뽑아오려고 가고 있어요. 여기 뭔가 신기해요. 동물병원도 있고 그리스 요리 파는 곳에 들어왔어요. 약간 랩 같은 거를 시켰고 세트로 전기랑 음료를 시켰습니다. 요리는 그냥 그랬어요. <laughs> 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학교 앞에 브리또 집 있었거든요. 그 선에서 정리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사를 하기 위해서 택시를 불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Yes, right. They need to go to the England.
But they don't know. Yeah, they go to the England.
<laughs>
Why you are staying here? I don't understand.
모든 방 정리를 마쳤습니다. 왜 열려있지? 옷장도 끝냈고 여기 서랍장도 끝냈고 책상까지 끝냈습니다. 뭔가 어수선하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깔끔해졌어요. 짐을 풀어서 마음이 너무 놓여요. 뭔가 짐을 캐리어에 넣어놓고 있을 땐 빨리 풀고 싶고 엄청 답답했거든요. 근데 일단 이걸 하고 나니까 뭐든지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안정감이 찾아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저 살 거 있어서 마트 가려고 웨스트필드라는 쇼핑몰을 왔는데 여기서 맛있는 냄새 개 많이 나요. 너무 배고파졌어요, 갑자기. 일단 장을 보러 왔으니까 장을 보고 식당이 좀 늦게까지 하면 뭘 먹고 들어가거나 그래야겠어요. 이렇게 많이 살 생각이 없었는데 사다 보니까 또 개 많이 사가지고 지금 너무 무거워요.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 고기를 원래 진짜 못 굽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태웠어요.
그냥 귤이에요. 저 오늘은 city에 가서 계좌를 만들고 그 다음에 어학원 상담을 받고 돌아오려고 합니다. 눈 진짜 빨개요. 거의 좀비처럼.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뭔가 하루 종일 렌즈를 끼고 있어서 그런 것 같긴 해요. 오늘은 TFN 신청을 하고 city에 가서 공원을 갈 거예요. 공원에 가서 책도 조금 읽고 좀 그냥 여유 있게 쉬다 오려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울면서 깼는데 꿈에서 저희 강아지를 만났거든요. 근데 저희 강아지가 저보다 제 친구를 더 반가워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뭔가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꿈에서 울었는데 깨니까 실제로도 울고 있었어요. 오늘 저녁으로는 돈가스를 먹을 거예요. 거의 23,000원 정도 주고 시킨 것 같아요. 배달을 안 시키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누워있다가 배달을 시켰습니다.